안녕하세요. 스카이엔젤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 신원 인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신원 인증은 3분 정도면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준비물이 한 개 필요한데요. 여권 또는 주민등록증이 필요합니다. 신원 인증을 하기 위해서는 여권과 주민등록증 둘 중 하나를 통해 신원 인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운전면허증은 안 됩니다. 신원 인증은 모바일이 정말로 편하고 좋으니 구글에서 바이비트를 검색하셔서 다운받으시고 일단 로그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회원 가입과 구글 OTP 인증이 완료된 상태라는 가정하에 신원 인증에 대해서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글 OTP는 위에 있는 영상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비트 모바일 첫 페이지에서 사람 모양을 클릭합니다. 신원 인증을 클릭해 주세요. 신원 인증을 완료하시면 신원 인증과 함께 하루에 최고 50BTC를 출금할 수가 있습니다. 인증을 클릭합니다. 사진을 확인해 주시고요. 바로 클릭 확인 누릅니다. 화면을 확인하시고요. 아래 클릭을 누릅니다. 국적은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혹시 다른 나라로 나오시면 한국을 선택해 주시고요. 여권으로 인증하실 분들은 여권 확인하시고 또 주민등록증으로 인증하실 분은 주민등록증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권을 클릭하시면 여권 앞페이지 한 장만 찍으면 되고 주민등록증을 확인하시면 앞면과 뒷면 각각 한 장씩 찍으면 됩니다. 저는 주민등록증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주민등록증을 클릭하겠습니다. 세로로 앞면을 촬영한 다음에 확인을 클릭합니다. 세로로 뒷면을 촬영하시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바로 본인 얼굴 촬영 화면이 나옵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아무런 버튼도 클릭 없이 본인 얼굴만 비춰주시면 자동으로 바이비트 웹에서 촬영하게 됩니다. 그러면 인증 절차가 완료가 됩니다. 전 화면으로 클릭하시면 이렇게 인증 대기가 나오고요. 약 2분에서 3분 정도 후 완료 메일이 옵니다. 잘못되었으면 다시 하라고 메일이 오고요. 거의 지금처럼 진행하시면 완료되었다고 2분 안에 메일이 옵니다. 다시 계정 정보에 들어가 보시면 1단계 완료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신원 인증을 클릭해 보면 1단계 완료에 추가로 2단계 하실 분은 하라고 화면이 나옵니다. 1단계도 충분하니 저는 2단계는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3분 안에 바이비트 신원 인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